아니지. 난 이번 판에 내가 4점, 정우 5점, 현진이 3점.
아, 아, 맞네. 잘못 또 했어.
이 판에서 갈리겠다. 이 판에서 현진이가 3점 먹으면 먹고 정우가 1점 먹고 내가 2점 먹으면은 동점 됨 다 같이.
근데 굳이 그거는 원하지 않잖아.
아니 난 재밌을 것 같아. 내 카드 왜 보는데 야.
아니야, 아니야, 카드 훔쳤다.
야. 아 그거였어? 아니 좋은 거 다 가져가네 정우 1등 하려고. 야 잠깐 다 내 거야?
형 카드. <laughs> 어. 아, 좋은 거 다 가져갔네.
야 너무한 거 아니야? 진짜 좋은 거 다 가져갔네. 두둥.
아, 무서우니까 순서 좀 바꾸고 해야겠다. 형이 정우 상대해라. 처형?
아니 이건 너무 꼴 받는데? 이거 세상 다 내는 건 그냥 무조건 레이 너?
헐! 형, 나 모른다, 그니까.
아야 공포탄이야 공포탄. 휴.
오,
아니 최종 쟤는 와.
와. 어, 카드 어떻게 저렇게 나왔지?
앞에 두 개가 뻥카였던 거지.
대박으로 나왔네. 내 차례군.
아 나도 그냥 내 이제.
세 장? 세 장?
<laughs> 어 됐
야, 로 죽여야지, 이거를.
세 장?
아유, 참, 저 바보 같으냐고. 엿보기로 내가 저 봐줄게.
<laughs> 아, 형? 아,
<laughs>
<laughs> <laughs>
왜 나도 우기 같이 알려줘. 나도 우기 좀
아,
웃지 마 이씨.
알려줘.
재밌네.
나도 우기 알려줘.
아이, 재밌네.
<laughs> 정우야 이런 거 자꾸 보고 그러면 안 돼.
아, 이거를, 음,
너 그거 반칙이야 반칙.
아이, 참, 뭘로 보지?
이미 지나갔는데 어떡해.
아, <laughs> 쟤 진짜 재밌겠다.
어, 재밌네, 이거. 재밌구나, 이거. 음.
뺐다고?
어이구, 재밌는 거 하나 끝났네.
어,
<laughs> 왜 갑자기 안전빵으로 가냐?
<laughs> 무서워졌어.
안녕, 안전빵?
<laughs>
안전빵? 안전빵이나 들어가보는 거지 뭐.
야.
아,
<laughs>
맞지? 아, <laughs> 가자, 형, 이번엔.
에헤이.
뺐으니까 모른다.
아이,
아!
아우,
어, 이러면 형이 굉장히 불리,
안 되는데?
이러면 전략을 좀 안전하게 세워야겠구만.
불리해지는데.
나 원래 안전지향이야.
와, 바꿨다.
어? 이제 실탄 두 발, 공포탄 한 발?
Yes.
시작일 거야.
아! 빠졌다.
어, 다 빠졌네.
실탄 한 발 먹었다.
감사하며
세 장 냈다.
나를 지켜줬다 그대만을
<laughs> 쟤는 노래 뭘.
내게 더하지
저것 또한 고도의 bluffing이 아닐까 우리 정우의?
않아도 나는
시끄럽다 임마.
그래.
거야.
<laughs> 노래가 멈췄어요.
<laughs> 정우 고민 중임.
노래가 멈췄어.
고민 고민하지 마.
깔. 고민을 왜 해. 아니, 믿으면 되지, 그냥.
그래. <laughs> 갑자기 안전빵 됐어 쟤.
아, 그리워? 어?
나는 이 게임에서 도망치겠어.
형,
어?
더블 배럴을 내고 도망쳤어. 어?
요거는,
근데, 형, 나
야 이거 더블 배럴 재수 없으면 죽는 거 알지?
요거는, 요거는,
넘기면 돼.
오호. 좋아. 일단 여기서 내가 죽을 일은 없겠구만.
요거는,
<laughs> 나는 정우 저거 세모일 것 같아.
좀,
동그라미도 아닐 것 같아.
요거는 좀, 세 갠데 그걸 안 쳤어? 자, 세 갠데 그걸 안 친 게 레전드인데.
좀, 내가 좀 쫄렸어.
저거 동그라미 아닐 것 같아.
아닐 것 같아.
그래 내가 세모까지 맞췄지.
그래. <laughs> 어떻게 알았어요?
아니, 그걸,
아!
어?
씨,
세 갠데 그걸 안 칠 생각을 했다고? <laughs> 아, 진짜 어이가 없네.
근데 정우야 그거 세 개 다 동그라미 맞았어.
혹시 모르.
아, 진짜, 어쨌든
<laughs> 어.
와,
그거는 한번 노려볼 만한데, 그거는.
그거 내가 들어오라고 친 거야.
아니, 난 불나방 같은 짓 하잖아.
<laughs> 그래 현진이 안전지향이라서 안 올 것 같긴 했어.
그래, 순서 바꿔서, 순서 바꾸고 싶으면 바꾸고.
보자, 보자. 그래. 음.
그대로 가도 되고.
확실한 거 현진이는 되게 안전지향이기 때문에 쟤는 어느 타이밍에 bluffing을 칠지 힘들어.
<laughs> 정우는? 이거는 아닐 것 같지?
아니 저거 bluffing일 것 같은데 내가 하트가 한 개라서 하기 좀 힘들어. 붙기가 힘들어.
어, 형 되게 안전하게 <laughs> 간다, 지금.
나는 하트 하나 가지고 안전빵으로 가야만 해.
우리 호구가
음.
신선해? 너무 안전한데?
이지.
한, 한 장? 한 장 너무 안전한데?
한 장 더 가져갈게.
오. 아, 잠깐 훔치는 거였네? 아,
니 거밖에 없다.
근데 뭐, 둘 다 맛있긴 해.
이지.
생각에 빠졌다.
<laughs> 깊은 고민에 빠진 정우. 과연.
<laughs>
<laughs>
제 할?
오.
오.
저건 뻥칼 것 같은데.
그 나도 그렇게 생각 중이거든?
둘 다 항이 나왔다? 어.
나도 뻥카 같긴 한데.
달려볼 만하지 않아? 피통 두 개면?
그것도 맞아.
음.
설마. 뻥카겠지.
저거 뻥칼 것 같은데. 어?
와이씨.
<laughs> 내가 어?
거야.
그럼 저거 지금 이제 75% 확률로 사람을 죽이는 총이네. 갈수록 안전빵으로 해야 되겠는데 나는?
한 번 바꿔.
형 할 수 있잖아. 형 카드 좋네.
이거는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쓰고 싶진 않아.
알았어.
<laughs> 나만의 이익을 위해서 쓰고 싶은 거지.
아이, 참, 진짜. 이렇게 나오면은. 아,
석궁을 쓰면은 무조건 두 발 중에 한 발은 맞는 총이구만.
아,
열심히, 내일 토요일이네, 개꿀.
오.
것이고.
형, 그럼 물고기 레벨이 1이야?
나? 되게 낮을걸? 1, 2? 그러지 않을까?
아예 들어온다고?
그래.
아예,
빈탄알이면 그렇게 칠만하지.
그치.
딸깍.
얘 탄알 있는데 설마 저러겠어?
이제 제일 무서운 건 뭔 줄 암? 공포탄 세 발 다 썼다는 거야.
형, 공국의 이익을 위해 쓸 생각 없어?
공공을 위해서? 아니, 전혀?
야, <laughs> 돌리냐?
<laughs> 이거 무조건 죽는다는 소리잖아.
그러니까 무조건 죽인다는 소린데, 저거는.
어. 저 간도 크다. 지 아니면은 내가 너가 레이저 저게 오히려 bluffing일 수도 있어.
아니면, 바꿔버려. <laughs> 쟤 지금. 아, 내 차례 아니야, 아직.
뻥카를 내놓고 있죠.
아니, 내 차례 아니야.
바로 들어와라 이런 식으로. 야, 저거 bluffing이야.
저거는 들어가면 안 돼.
두 발은 좀 무섭지.
그 말은 무섭거든. 형도 느껴봐.
<laughs>
오.
정우야, 정우야, 내 눈 바라봐.
응?
너 이거 bluffing이지.
<laughs> 들어와봐.
<laughs>
들어와봐, 들어와봐.
Bluffing이지. <laughs> Bluffing 맞지?
들어와봐, 들어와봐, 둘 다. 들어와봐.
정우야,
형 고민한다.
딱 말해줘.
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Bluffing이야, 맞아, 아니야?
아이고, 그거는 까봐야 알죠.
그럴까?
와, 이렇게 한다고?
제발 공포탄, 씨발.
<laughs> 무조건
제발 공포탄.
저거 다 실탄 아니야?
공포탄이야, 이거.
아, 공포탄.
칠판 세발 저거 죽어, 무조건.
이러면, 이러면.
정우야, 너
아,
고생했다.
부메랑을 왜 썼어?
아웃합니다. 수고하세요.
아니, 왜?
쟤 나갔어.
아, 웃겨.
아, 웃겨라.
<laughs>
진짜 나갔네?
삐져서 나갔어?
어, 저 삐돌이 녀석.
아, 형 그거 있었네. 어차피 카드 두 장밖에 못 보잖아.
음. 근데 두 장이 빨간색이네?
<laughs> 카드, 카드 네 장이나 있는데 뭘.
까진 않았어. 아, 도구가 없으니 재미가 없네.
그러니까.
그지.
이거 다 실탄은 모르나?
다 실탄이야. 어?
아, 다시
아닌가 본데? 너 스위치 냈는데 이게 있으면은 지금 실탄 한 발, 공포탄 한 발인가 본데?
모르는데? 그니까.
어떤 규칙인지 모르겠네. 음.
<laughs>
<laughs> 아니, 쳐다보면은 자꾸 나도 봐야 될 것 같아.
근데 형 엄청 쳐다봤던 거 알아? 모르지, 이거는.
아, 진짜? 아, 나 네가 계속 쳐다보는 거.
와, 와, 씨.
오케이.
1대1이네?
자, 이제 마지막 라운드 선수들끼리 한번 해볼까?
그럴까? 아유, 치고 나갔어, 씨.
<laughs>
<laughs> 자기 커피 사는 순간 알고 나갔어, 진짜.
삐돌이 저거.
삐돌이. 어, 맞네, 삐돌이.
<laughs> 삐짐이 맞지, 삐짐이 맞지. 빠바바.
의미 없는 거 하나 쓰고.
이거 무조건 실탄이잖아. 한 번 바꿔?
와, 잠깐. 무조건 실탄이네?
응? 응.
와, 어, 재미를 위해? 그리고 그걸 쓰겠지?
안 바뀌는데?
어? <laughs> 아이씨, 이거 왜 이래?
안 바뀌는데?
형, 난 모르겠다.
이거 왜 이래?
근데 형 그거 있잖아.
안전지향, 안전지향. 아, 이거 체크하면 뭐야? 저거 실탄이니까 안 바뀌고 있지, 지금. 현진아,
어?
가야겠지?
글쎄. 저거 보고 싶을 보던가.
<laughs> 당연히 실탄이고. 현진아, 나 한 장 남았어. 원카드야.
당연히 실탄이고, 당연히 실탄이고, 당연히 실탄이고.
어떻게 생각하지?
근데 한 장 남았는데 혹시 모르잖아.
음, 그렇지.
뻥카일지도. 아,
멀리 안 갈게.
이게 역순이라고? 그럼 어떻게 되는 거지?
<laughs>
형 써봐, 여기.